남편이 돌아왔어요. 부산에서. 이거는 그 돼지, 그 뭐야, 부산역 앞에 있는 유명한 돼지국밥을 제가 제 거 포장해 오라고 했어요. 어이? 이건 김치인가 본데요? 김치, 파, 김치짜?
진짜 되게 짜던데? 엄청 짜던데? 몰라, 그 간이 센 건지.
어, 진짜? 이렇게 들어있어요. 일 인분이 포장이 안 된 데서 이 인분을 포장해 왔대요. 이렇게.
취했는지도 몰라.
이석증 다시 올라와서 이거 먹을 거예요. 피곤해서 그런가 봐요. 오늘 비 온대요. 그래서 우산 챙겨 나왔어요. 바람도 엄청. 남편이 오늘 김밥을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장 봐서 들어가야 돼요. 비가 오네요, 비가. 아침에 밥을 먹기 싫어가지고 이거 남아있던 콩물이랑 그 다음에 바나나 이렇게 해서 먹을 거예요. 오늘 날씨 엄청 좋아요. 오늘 어린이날이거든요. 근데 저는 출근해요. 어차피 남편도 출근했고 저희는 아직 애가 없기 때문에 뭐 그냥 거의 평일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출근하러 가고 있습니다. 날씨가 진짜 좋네요. 날씨 진짜 좋네요. 고미가 요 며칠 조금 기운이 없어요. 그러니까 기운이 없다는 게 어, 일단은 뒷발질도 많이 안 하고 그렇다고 막 다리를 저는 건 아니거든요. 원래 뭐 고관절이 원- 아, 슬개골이 원래 좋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나쁜 건 아니었어요. 근데 잘 안 놀아요. 응. 그래서 거- 그래서 내일 병원 데려갑니다. 접종도 할 겸. 고미 병원 갔다 왔어요. 제가 며칠 전에 준 비지 때문에 애가 아픈 것 같아요. 어쩐지 남편이 배가 빵, 야, 왜 이렇게 배 빵빵하냐 했는데 맞는, 맞았네.
우와, 맛있겠다.
알고 있어.
지금 아침 동물병원 가요. 아침 일찍. 아, 어제 한숨도 못 잤어요. 구미도 못 잤겠지만 토를 일곱 번이나 하더라고요. 그래서 병원에 전화했더니 데리고 오라고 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지금 급하게 가고 있어요. 주사 맞았어요. 오빠, 오빠. 음.
몇 살 물어봐요. 네. 네. 푸는 거요. 용돈 스트레스. 네, 일주일에 용돈이 만 원이거든요. 근데 엄마 항상 용돈을 안 줘서 스트레스 받아요.
이거 동생이 엄청 극찬하길래 사서 먹어보려고요. 우와, 이렇게 생겼어요. 먹어봐야지.
냄새가 인절미 냄새네.
음, 맛있는데? 그 곡물 크리스피 알지?
응. 그 올리브영에서 파는 거?
그거랑 맛 비슷해. 근데 뭔가 좀 달라. 맛있어. 근래 먹었던 과자 중에서 손 안에 꼽아요. 뻥쿠아즈.
음, 이거 진짜 맛있다.
어, 덜 달아서 좋다. 남편은 완전 흡입했어요. 완전 흡입.
이 식감이 예술이야.
식감이 예술이야?
음.
어쨌든 이거 씨유에도 팔고 저는 롯데마트에서 사 먹었거든요. 근데 동생이 추천해줬어요. 진짜 맛있어요. 이거 꼬막 비빔밥이랑요. 그 다음에 이거는 밀키트. 근데 내용물은 되게 창렬이에요. 제가 더 뭐 더 넣은 거예요. 여기 뒤에 산이 있는 거예요. 진짜 최악이라고 뜨더니 진짜 심하다, 그치? 아까 방금 고라니도 죽어 있었어요. 너무 무서워. 엄청 잘 놀지, 우리 고미? 응, 엄청 좋아해. 잘 놀아. 우와. 출렁다리고 여기 부항댐이에요.
고미가 요 며칠 컨디션이 엄청 안 좋았어요. 근데 오늘 조금 많이 괜찮아져가지고 저도 오랜만에 카메라 켜는 것 같아요. 오늘 조금 그 근교 나들이 갔다 왔거든요. 근데 그 전에는 막 산책시켜도 십 분 조금 지나면은 막 안아달라 그리고 막 그랬어요. 별로 산책도 안 좋아하고 뛰는 것도 안 좋아하고. 근데 식욕이나 뭐 이런 뭐 배변은 문제가 없긴 했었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오늘은 진짜 컨디션이 엄청 많이 좋아졌어요. 아, 근데 반려견이 아프니까 주인도 너무 우울해져요. 저도 며칠간 진짜 우울했었어요. 그래서 카메라도 안 킨 거고. 음, 다행이에요, 그나마. 진짜 오랜만에 장난감 가지고 노는 거 봐요. 이거 새 장난감인데 지가 뭐가 어디가 뭐 불편한지 진짜 한동안 관심도 안 주더라고요. 근데 갑자기 막 놀아요. 오늘은 아까 복도에서 뛰었어요. 아니, 그 집 안에. 그냥 현관 앞에서 막 뛰어놀더라고요. 웬일로. 다행이에요. 밥 다 먹었다고 여기 왔어요. 이렇게 보고하는 거예요, 저한테. 먹었으니까 뭘 내놔라. 요 근래 간식을 아예 끊었거든요. 아예는 아니고 진짜 거의 안 줬어요. 근데 밥도 잘 먹어요. 원래도 잘 먹었지만 고미 살 빼야 되거든요. 오늘은 조금 일찍 일어났어요. 어제 잠을 그래도 푹 잤거든요. 그래서 어제 사온 반찬, 예, 삼색나물이거든요. 콩나물까지. 그래서 비빔밥 만들어 먹을 거고요. 이거 양배추랑 브로콜리 찐 거 있어서 그것도 사왔어요. 진짜 오랜만에 뭔가 먹는 거 찍어요. 아, 요거 밑에 있는 거는 어, 고모님이 주신 깻잎이에요. 음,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먹을 거예요. 얼굴이 너무 많이 부었어요. 아침이어가지고. 그래서 그냥 대충. 어제는 덜어 먹었는데 너무 귀찮더라고요. 그냥 그래서 그냥 먹을 거예요. 어차피 이거 뭐 하루 이틀이면 다 없어지는 거라. 음, 맛있다. 음, 맛있어요. 손 찢었어요.
고미가 이게 먹고 싶어가지고 옆에 와 있어요. 음, 너무 맛있어요. 이것 좀 줄게요, 고미. 음, 싸먹으니까 너무 맛있어요. 오늘 출근하고 있어요. 화요일이고요. 오늘 오전까지는 비가 왔는데 오후에는 비 소식 없어서 우산은 냅두고 왔어요. 땅이 엄청 촉촉하네. <laughs> 나오니까 시-, 엄청 신나네요. 어제는 비 와가지고 못 나왔는데 오늘도 오전에는 비 왔는데 오후는 다 개가지고 나왔어요. 오랜만에 그린 주스랑 그 다음에 이거는 토달볶음인데 위에다가 스리라차 소스 덮밥식으로 이렇게 뿌렸고요. 이거는 어제 먹은 어묵 계란국, 어묵 계란국 이렇게 먹을 거예요. 날씨 진짜 좋아요. 지금 출근하는 중이고요. 오늘 구미역 쪽에 저녁 먹고 들어올 것 같은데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네요. 너무 질려. 맨날 똑같은 거여가지고. 음. 어쨌든 오늘은 외식하고 들어올 거예요. 밥 안 해도 되니까 너무 좋네 진짜. 또 늦기 시작했어요. 아니 이러고서 나는 가격을 올리는 게 좀 이해가 안 가네. 나도 먹고 살기 힘든데. 참. 구미역 뒤편에 배키우동으로 오늘 저녁 먹으러 갈 거예요. 잘못 왔는데 강아지가 엄청 좋다고 난리네요. 다 돌아가야 돼요. 잘못 왔어. 찾았습니다. 베키. 예쁘다. 외관이 이렇게 생겼어요. 벌써 숯불향 나는데요? 예쁘다. 오, 엄청 좋아요, 안에. 좋다.
우와, 진짜 잘 나온다, 맞지?
어, 되게 맛있어 보이네.
응.
아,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촬영 허가 받았어.
음, 열어?
응. 우와.
오호.
엄청 잘 나온다. 봐봐, 이거 시키는 거 맞지?
음, 그러게.
응.
되게 맛있어 보이네.
우와, 먹어보자.
어,
어떤 분이 댓글 달았는데, 그거, 얘 오래된 영상이야.
음, 음,
근데 나한테 반말로 <laughs> 막, 왜 네 얼굴을 찍냐, 먹는 걸 찍어야지 이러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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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어떻게 찍던 말던 어이없어.
그래서 뭐라 했어?
아니, 그냥 댓글도 안 달았어.
음,
뭘 한다고. 아, 그러니까 뭐 반말로 할 수는 있는데
아, 맛있다.
댓글 달아주는 것도 내 마음이니까.
그래, 무시해? 응.
음, 먹어볼 거야.
술안주다.
음, 맛있어.
맛있어?
음,
이것도 먹어봐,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다 섞을게?
어? 적당히 섞여.
음, 아, 너무 맛있어.
적당히 섞으려니.
너무 맛있어. 나 먹어볼게.
안 섞인 대로 먹어.
어, 난 좀 안 짠데 먹고 싶은데?
아, 안 섞인 대로.
어, 너 내 것도 먹어. 이거는 부타동. 음, 음.
맛있어? 뭐가 더 맛있어?
음, 이거는 매콤한데, 방금 먹은 건 매콤한데, 요거는 호르몬은 달아. 좀 다른 맛이야. 음, 너무 맛있어. 그 다음에 이거는 닭껍질 만두. 이렇게 시켰어요.
음,
어때? 뭐가 더 맛있어, 너는? 개인적으로?
이거, 이거.
이거 먹을래, 그러면?
괜찮, 아니, 아니.
왜냐면 난 이게 먹고 싶었거든.
그래?
원래. 음, 음. 어때?
맛있다.
음, 너무 맛있어.
굉장히 맛있네.
올해 첫 수박. 엄청 달아요. 맛있어요. 오늘의 아침이에요. 이거는 어제 사온 수박이랑 그냥 밥하기 너무 싫어가지고 사발면 먹어요. 이렇게 먹은 거 알면 남편이 엄청 뭐라 하는데 건강하게 안 챙겨 먹는다고. 그래서 시간이 없어요. 이렇게라도 먹고 가야 돼요.